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천하의 구원 얻을 오직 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시는 날까지 그리스도를 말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높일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증거할 것입니다.
이번 주간에 학생들 보니까 오늘 낯선 학생들이 또 명찰 달고 이렇게 아주 대부분 이렇게 막 이 기쁜 얼굴로 이렇게 <clears throat> 왔다 갔다 하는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하고 같이 팀 합숙에 참여된 학생 같아요. 짧은 기간이지만은 그들에게는 중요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힘들지만은 여러분이 약간 봉사한 것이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긴 경험이 되고 또 혹시 이 아이들이 실패할 그런 자리에 놓이더라도 또 이길 수 있는 그런 좋은 경험이 안 되겠냐 싶습니다. 또 여러분이 이렇게 하지 아니하면 저 아이들이 다른 데서는 이런 거를 경험해 볼 기회가 없죠. 없고 또 우리가 뭐 워낙 바쁘게 뛰는 가운데 토요일, 주일 이럴 때 시간 안 내면 저 아이들에게 영적인 얘기를 해줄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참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 사명 가지고 그렇게 뭐 잘 하시지만은 이 일을 계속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13강입니다. 거의 끝나가지요. 14강을 아이들에게 다 하란 말은 아닙니다. 말이 14강이지 세 분야로 되어 있는데 첫 분야는 간증이고 그 다음에 중간 분야는 치유고 이제 세 번째는 치유하고 난 뒤에는 기도 응답 분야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는 그야말로 반드시 기도 응답 받도록 도와줘야 되겠습니다. 13강이죠. 저주와 재앙과 여러 가지 포로된 이런 어려움들의 출발이 어디냐, 시작을 알아야 되니까요. 사람들이 자꾸 어려움 오는데 그 출발점이 어디냐. 그게 바로 창세기 3장 1절에서 20절이죠.
성경 창세기 3장 1절에서 20절에서 이런 사건이 생겼단 말이 아니고 이 사건에서 생긴 거죠. 이 사건에서 성경을 자꾸만 이렇게 부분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3장 사건은 모든 분야에 역사하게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재림 오실 때까지 계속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기는 길은 한 길밖에 없죠. 구약에는 메시아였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바로 유월절 주인공이죠. 그래서 이 메시아라고 하는 단어가 나올 때는 굉장한 영적으로는 힘이 있는 단어요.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단어가 그렇죠. 이 믿는 자에게 어떤 해방을 줬는가 하니까 영원한 해방을 줘버렸어요. 그것은 우리가 훌륭해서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법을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존재가 얼마나 악한 존재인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서 완전 꺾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영원한 해방을 주었습니다. 여러분이 어려움 당하기도 하고 흔들리기도 하지요. 과정입니다. 그걸 불신앙할수록 손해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안 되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은 영원한 해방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걸 영원히 해결해 버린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 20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고백했을 때 주신 축복이 영원한 축복입니다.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이라 했다. 음부의 권세 이기지 못하고 열쇠를 주겠다 그랬습니다. 그것도 천국 열쇠를. 요한복음 8장 32절에 보니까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겠다. 이 자유한단 말은 굉장한 말이에요. 사면 받아버린 거예요. 법적으로 해당 사항 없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좀 너무 방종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사실입니다. 그래도 사실입니다. 그래도 뭐 좀 방종 안 시키려고 거짓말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도 사실입니다. 그럼 아이들이 그러면 막 아주 기도도 안 하고 그러면 어떡하면 그래도 사실입니다. 예, 분명히 얘기해 줘야 됩니다. 아니 뭐 다 자유 입을 뿐인데 몰라 그러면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교회 와서 기도하고 그럽니까? 그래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거짓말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옛날에 부흥사처럼 겁 줘가지고 뭐 그렇게 할 필요는 없죠. 그걸 거짓말을 할 필요 없어요.
로마서 8장이지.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이 저주를 완전히 끝내버렸어요. 단 이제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 학생들에게 잘 가르칩니다. 이제는 응답을 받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는 것이다. 언제 일어나느냐 하는 걸 가르쳐야 되겠죠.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입니다. 특징이 뭐지요? 이 세 개의 특징이 유일성입니다. 이때 흑암 권세가 무너집니다. 얼마나 이 흑암 세력이 아니야. 틈만 있으면 파고듭니다. 틈만 있으면. 정말 아이가 깨닫는 순간에 있죠. 이 흑암 세력 무너지는 거예요. 이거는 보통 이 사건이 아닙니다. 한번 못 지는 사람이 말해도 이 말할 때는 흑암 세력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 순간에. 이거는 딱 틈만 있으면 파고듭니다. 주님 재림 오실 때까지. 그래서 여러분은 자녀가, 우리 팀 합숙한 아이가 여러분은 진짜 간증 듣고, 아, 그렇구나. 이게 이해되는 순간. 이때는 역사가 나는데 어떤 역사가 나는 거 하니까 흑암 권세가 무너져 버린 것이다. 자, 그 아이를 둘러싸고 있던 흑암 권세가 무너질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겠죠? 그러면 갖가지의 응답이 오겠죠. 사람 따라서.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잘 하면서요. 꼭 붙들고 가야 될 단어가 유일성입니다. 이 유일성이라고 하는 것은 고집을 부리는 게 아닙니다. 잘못 이해식이 부리면 고집불통이 되죠. 아, 우리는 오직 막 우리만 이렇게 되는데, 물론 맞습니다. 물론 맞지만은 고집불통되라고 준 메시지는 아니거든요. 아, 이해를 해라고. 이 흑암의 권세는 주님 재림 오실 때 활동하기 때문에 이때만 꺾입니다. 딴 때는 꺾이지 않습니다. 이 흑암 권세는 아직도 활동 중입니다. 이게 막 불신앙에게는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완전히 딱 깨달아지는 순간에 이 역사가 납니다. 다른 역사들은 감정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역사는 깨닫는 순간에요. 이 흑암 세력이 무너지는 것이 굉장히 귀중하죠. 자, 이제는 세계 정복하도록 도와줘야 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자를 찾는데 세계 정복하려면은 이제는 얼마만큼 네가 복을 받은 사람인가 알려야 되겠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졌다. 주님께서 그랬어요. 그냥 권세가 아니고 모든 권세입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같은 역사가 나는데 이분이 함께 계신다 했으니까 하늘과 땅의 권세입니다. 하늘이라고 하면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늘 이렇게 할 때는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이 하늘. 그리고 하늘에는 보좌가 있습니다. 하늘에는 천사들이 있습니다. 이게 하늘 전부 다입니다. 보좌 할 때는 천국이 다 포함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성삼위 하나님의 영원한 비밀이 거기에 하늘 군대들, 이 하늘입니다. <clears throat> 땅 이렇게 할 때요, 죄와 저주와 모든 세상과 나중에 지옥 가야 된 이 사단의 권세들이 <clears throat> 이게 다 꺾여버려요. <clears throat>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내가 가졌다. 그리고 이분이 조용히 세계를 정복하는 방법, 제자를 삼아였습니다. 그것도 그때 함께 하시겠다고 그랬습니다. 28장 20절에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걸 기억하면 기도 응답이 와요. 진짜 응답 오죠. 오늘 핵심 때 좀 얘기할 것이고 산업선교 때 얘기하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의 계획을 못 붙잡은 사람은 잘 됩니다. 나중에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교회도 잘 돼요. 그 나중에 안 된다니까요. 훌륭하게 뭐 하면 다 됩니다. 그 나중에 안 돼요. 날이 갈수록 안 돼요. 하나님의 계획 붙잡으면 처음에 좀 뭐 이러저러 말이 많습니다. 그러나 날이 갈수록 잘 돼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딴 거 붙잡을 필요 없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계속되어지는 증거를 주셨습니다. 이제는. 지금부터 이제 계속 증거가 올 것입니다. 거기에 성경 구절 하나 탁 줘서 아이들 보내세요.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26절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시기 전에 약속했습니다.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니 근심하지 마라. 우리는 하나님 믿으니 근심하지 마라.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다 해결했으니까 근심하지 마라. <clears throat> 천국이 예비되어 있으니까 염려하지 마라. 하나도 염려할 이유가 없어요. 이러면서 요거는 서론이지요. 딴 말씀 하시라고 했거든. 뭔 말씀 하시라 했냐면은 내가 그동안을 그냥 버려두는 게 아니에요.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사 너희와 함께 너희 안에 영원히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창조의 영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하죠. 혹시 여러분이 여러분 집에 성령께서 역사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혹시 사업하는 분이 사업처에 주의 성령이 실제로 역사해달라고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한번 해봐요. 여러분이 실제로 여러분 머릿속에 주의 성령께서 운행하시도록 한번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놀라운 메시지를 줍니다. 하나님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계획을 아주 올바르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 보통 약속을 한 게 아니거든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사. 아이를 신비주의 만들면 안 돼요. 딱 성경대로 알려주세요. 실제로 성령께서 네 안에 함께 계신다. 그리고 네 고민되는 부분이 뭐냐? 네 정말 하나님 기도해라. 주의 성령이 네 머리 가운데 역사하시도록 기도해라. 성령은 우리 안에 계시지만 온 우주를 다스리십니다. 창조의 영입니다. 그럴 때 빌립보 4장 7절인 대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십니다. 하나님 뜻을 깨닫게 해주신 거죠. 아주 중요하지요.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했습니다. 여러분하고 팀 합숙하고 돌아가는 아이가요, 평안해져야 돼요. 이제는. 그냥 이상하게 기분 좋은 거죠. 그렇게 돼야 돼요. 막 갑자기 무슨 막 물론 열도 받기도 하고 또 뭐 사명도 생기도 하겠지요. 하나 진짜로는 이렇게 딱 돼가야 됩니다. 평안. 이상하게 힘이 생기면서도 평안한 것이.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세상이 주는 평안은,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혹시 이 자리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늘 아프신 분들 기도해봐요.
하나님의 영이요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그렇죠? 분명히 창조의 영입니다. 내 아픈 부분에 역사하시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봐요. 그것도 충만함을 달라고 기도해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저는 꼭 이 기도하면서요, 이 5가지 힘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그냥 거기에서 일로 할 거 아니에요. 성령 안에서거든요. 성령이 내 생각, 두뇌, 마음, 내 속 전부 주장하시고 힘을 달라고. 이래가지고 4만, 40만, 1천만요. 그래야 복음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전 지역의 전문교회, 문화센터, 산업선교, 교포, 그 다음에 세계교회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거기서 전도신학원이 전 세계 선교사 훈련을 생깁니다. 일단 하나님이 제게 한 5천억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12군데, 세계 24군데 수만 영혼이 모일 수 있는, 적어도 10만 영혼이 모여서 훈련받을 수 있는 장소 달라고 기도합니다. 아주 평안해요. 그러면 응답 계속 와요. 그러면서 이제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흑암 세력 결박하기도 깨뜨리기도 하고, 우리가 얼마나 불신앙 생깁니까? 예수 이름으로 하고. 이 아이들에게 잘 얘기해서 이제 가르치야 돼요. 자칫 잘못하면 또 아이들 신비주의 돼요. 자칫 잘못하면 또 이상해요. 그래서 아주 사실적으로 돌아갈 때는 참 평안함을 얻고 돌아가서 참된 응답을 받도록 그렇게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계속 증거옵니다. 왜냐? 계속 역사하시는 성령이. 이 성령은요, 계속 역사하시는. 그러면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창조의 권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명심이 되어서 우리는 어디든지 이제 어디 올라갑니까? 증인으로. 여러분은 세계 살릴 증인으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말하는 증인으로, 여호와는 귀신이 아니고 참된 하나님 증거를, 성경책은 사람의 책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증거를, 엉뚱한 거 붙잡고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증거를, 증인. 그래서 지금 저는 한 개, 두 개를 무너뜨리는 게 아닙니다. 지금 한 개, 두 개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공부 많이 한 분들을 부끄럽게 만들죠. 그 다음에 일단 신비주의자는 제 앞에 할 말이 없습니다. 왜냐? 자기보다 내가 응답 훨씬 많이 받으니까.
그러니까 절대 한 말 없거든요. 한두 개를 무너뜨리는 게 아닙니다. 나 뭐 그런 소리 안 해도 지금 세계 응답 정확하면 제일 많이 열리거든요. 본인이 할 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맞는 거예요. 성경 말씀이. 성경과 함께 하시겠다고 해서. 근데 여러분 가만 보면요. 한두 군데 지금 때려 깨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욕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깨고 싶어 깨는 게 아니고 그냥 깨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미국 가가지고 박사학위 한 몇 개 받아오면 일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안 되는데. 죽어도 전도가 안 되는데. 그리고 교회는 자꾸 줄고 막 교인들이 뭐 미국에서 박사님 모시고 오면 공부 잘, 교회 잘 될 줄 알고 모시고 왔더만 막 되지도 않고 막 이러죠. 몇 년 만에 또 싸움 붙고 막 입파요. 그러지. 근데 왜 안 되는 줄 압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뭘 몰라서 그렇습니다. 내가 만약 평신도라면요, 성경을 바로 알고 보수적이고 기도 많이 하는 목사님, 그 다음에 원래 사명이 전도에 불붙는 사람, 그런 사람 찾아가면 틀림없습니다. 안 그래요? 우리가 목사님에게 생을 바치는 건 아니지만 중요합니다. 어느 목사님 내가 헌신하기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런데 저 미국에 뭐 사실 저 미국에서 오신 분 계십니다만 기도를 합니까? 뭐 아무것도 안 하는데. 그 책 몇 개 읽습니까? 사실 우리 공부 안 해봤습니까? 내가 솔직한 말로 내가 박사 논문 10개를 넘게 써준 사람 아닙니까, 제가? 그리고 뻔한 긴데 그 도서관 막 뒤지가 맨날 빼고 욕하는 거 맞아요. 은혜 다 떨어집니다. 맨날 빼고 욕하고 옮기고 뭐 하죠, 그죠? 그리고 그런 사람 이제 담임 목사께 모셔다 놓으니까 난리가 났죠. 부산에서 제일로 유명한 교회에서 목사님 모셨는데, 아, 기도 많이 하시는 분, 정말 전도하는 분, 이런 분 모시면 되겠는데, 가만히 있는 사람을 건드리가 미국에 있는 사람을 오라고요. 미국 20년이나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미국 체질 5년 이상 가면 전도 못 하거든요. 20년 있은 사람을 불러오는데 이분 보고 자꾸 오라니까 이분이 뭐라고 대답해? 재미난 대답을 했어요. 나는 미국에 오래 있어서 한국 가면 체질이 안 맞아서 안 된다. 그래도 목사님 같은 분을 모셔야 된다고요. 그러면 몇 가지 약속해도 되겠냐. 그냥. 나는 몸도 안 좋고 미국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새벽 기도를 못 한다. 새벽 기도 안 해도 되겠냐. 아, 괜찮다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이제 모셨네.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이 새벽 기도를 안 하니까 이 교회가 또 이상한 거예요. 교회라는 것도 담임 목사님 새벽 기도를 해야 되거든. 이러니까 부목사님이 나와서 이제 새벽 기도 인도하는데 보니 뭐 했다가 말았다가 뭐 이 교회가 뭐 담임 목사님이 안 하기 때문에 부목사님이 하면 불법이라 이건 또 말을 하지 않지만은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자꾸. 결국은 내가 그랬거든요. 저 많이 가면 3년이다. 내가.
1년은 좀 탐색하다가 2년째는 실망하다 3년째 밀어내거든. 많이 가면 3년이지. 진짜 딱 3년 만에 부산에 유명한 교회입니다. 말하면 이러면 금방 알아요. 그러니까 급파입니다 지금. 그러니 우리가 진짜로 응답을 받도록 해야 돼요. <clears throat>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 이 팀 사역 잠깐 하는 동안에 누가 붙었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집니다. 사람이 약간만 뭐 이상한 얘기, 사람이 이상하게 된다고 그러죠. 그 사람이랑은 또 굉장히 또 뭡니까? 주로 이렇게 체험적인 얘기를 많이 하면 또 그렇게 돼요. 또 성경을 또 바르게 또 얘기하면 또 성경이 돼요. 이게 우리가 누가 영향을 주냐에 따라서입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여기 와서 지금 팀 합숙하는 동안에 아이들이 밤낮으로 딱 같이 있으면서 영향받기 너무 처음일 겁니다, 아마. 애들이 뭐 수련회 간다고 그렇게 됩니까? 안 되거든요. 이 밤낮 있으면 딱 영향받기라는 이 처음인데 누구냐가 이게 중요합니다. 누구냐가. 그래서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자녀들과 아이들이 팀 합숙 와서는 아주 바른 정신으로 문제를 찾아내고 그 다음에 자기 마음으로 그렇다 이렇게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기도 응답의 비밀을 이해하고 요래야만 응답이 옵니다. 제가 옛날에 우리 옆집에는 권사님 한 분은 노다지 금식하는 분, 이분은. 그런데 막 애들도 말만 안 들으면 금식시키 뿐이죠. 이래가면 얘들은 심심하면 금식이에요. 그거 하여튼 뭐 성적 못 받아 공부 좀 뒤떨어진다 금식. 뭐. 여기 어째 좀 말 좀 안 들었다 금식. 무슨 뭐 먹는 거하고 무슨 원한이 맺히는지 막 심심하면 금식을 시가 애들 다 이상하게 만들어버리죠. 그러니까 애들 막 눈빛도 이상하게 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기독교인을 정정당당하고 영적이고 사실적이고 아주 올바르고 지성적이면서도 영적인 힘이 있는 이런 후대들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우리 한국인 그걸 못 만들어냈습니다. 조금 믿음 좋다 이렇게 할 때는 반드시 보면 뭐가 있어요. 반드시 보면 뭐 이상한 짓 하고 이렇게 하는 그런 식으로 해왔기 때문에 이 지성인들을 살리지를 못하고 그랬습니다. 1박 2일이라고 하는 짧은 팀 합숙 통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중대한 간증을 그러면서 기도 응답받도록 만들어줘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이 출발은 너무 완벽한 저주입니다. 못 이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해방시킬 법이죠. 그러면 이 땅에 사는 동안 언제 꺾이느냐? 독선이 아닙니다. 유일성.
이제는 이걸 가지고 우리는 세계 정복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 하늘과 땅에 가선 주의 이름으로 세계 정복할 때 주님 제자만 찾아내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우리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성령의 능력으로 계속 증거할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기도 응답받도록 도와야 될 것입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같지 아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분명한 사실, 오늘 10시 반에 이야기하겠습니다만 분명한 사실, 여러분에게는 앞으로 매일 응답 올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적인 응답 오다가 한 시대를 살리는 문이 열릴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래 되느냐? 오늘 저녁에 어떻게 하면 이 땅에 승리할 수 있냐? 답을 내겠습니다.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통해서 세계가 사는 문이 보여지기를 바랍니다.